어, 이렇게. 엄마 같이 손잡자.
그렇지. 야, 오, 옆으로. 오, 신기술인데?
이렇게. 내 손 안 잡아.
그렇지. 오, 야, 너 진짜 많이 늘었어. 어, 얘 봐. 처음 타는 건데. 야, 네 바퀴째 만에 지금 혼자 걸어가고 있어.
<laughs> 이제, 이제 이렇게.
오, 오, 지금 이 정도면 뭐, 잘 타는 거야, 진짜.
방향. 지금 이게 방향감이 안 맞아. 아빠가 좀 비켜줘야 돼.
어, 어, 아빠가 비켜줄게.
해야지 내가 집중되는데.
응,
좀 아빠 더 빨리 가지면 안 돼?
어,
아빠 뒤에 사람 있어.
어. 야, <laughs> 혜빈이 진짜 많이 늘었어. 야, 너 첫날에 이렇게 잘 탈 줄 몰랐다. 어, 오, 짱이네. 야, 왜 이렇게 빨라? <laughs> 어?
오!
오, <laughs> 이렇게 한번 넘, 넘어져야지.
처음 넘어진 거야?
어, 발라당.
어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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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있어.
잘 타네.
그래서, 그래서 엉덩이가 아픈 거야.
어, 엉덩이 꽈당. 이 정도면 안 아픈 거지.
<laughs> 엄마가.